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지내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양화나루에서 잔다리 건너 서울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잠두봉이 있는 지금의 합정동 일대에 바로 이 양화나루가 있었던 것인데요. 바로 이 양화나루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데에 바로 이 창천이라고 하는 개천이 있었고요. 이 개천 위에 있는 작은 다리를 그래서 잔다리라고 이렇게 불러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것은 윗잔다리와 아랫잔다리 두 군데가 있었다는데 현재는 하천이 복개가 되다 보니까 그 위치를 찾을 수가 없게 되었지만 이 지명상에 이 잔다리가 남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즉 잔다리 동쪽의 윗마을이 오늘날 소위 동교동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서쪽 지대의 마을이 바로 이 서세교리, 세교동, 서교동이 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동교동과 서교동이라고 하는 가운데에 이 다리 교자가 들어가게 된 것이 바로 이 잔다리에서부터 유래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강화나 인천 쪽에서 들어오는 소위 중요한 나들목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양화나루였고요. 여기에서 아현을 건너서 서소문이나 서대문으로 이렇게 진입했었던 중요한 바로 길목이 바로 이 양화나루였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양화나루에서 이 잔다리를 건너서 오늘날의 신촌 이대 앞을 거쳐서 이렇게 서울로 진입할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잔다리라는 자체가 어디인지 위치는 정확지 않습니다만 현재는 길 이름으로서 지금 붉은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잔다리로가 되겠습니다. 바로 이 잔다리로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이 다리의 위치를 가늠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처럼 오늘날 동교동과 서교동의 경계가 되고 있는 것이 세교 잔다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그래서 이 서세교리와 동세교리 이렇게 지명이 처음에는 이렇게 붙여졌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바로 이것이 창천과 관련이 깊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지금 이 홍제천의 물길하고 원래 지금 이렇게 하천이 정리되기 이전에 홍제천 물길이 사뭇 달랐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 중에서도 이 세교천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홍제천과 이렇게 통합이 되어버리면서 다 지하화가 되게 되었고 복개가 돼버림에 따라서 세교천도 지금도 상황에서는 정확히 그 위치를 알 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잠두봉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들머리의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바로 이 양화나루가 있는 이곳 요 위치가 잠두봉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 배가 운행이 되지 않다 보니까 양화진 나루터라고 하는 걸 표지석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. 예전에 잠두봉이 지금의 절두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절두산 성지 옆으로 나 있는 이 길을 따라서 서울로 진입하게 되는 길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 길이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그 흔적을 쉽게 찾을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만, 지금 이 절두산 순교성지 옆으로 난 길을 따라서 이루어지는 뒷골목길을 따라서 이루어지게 되는 옛길의 흔적들을 지금도 찾아볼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절두산 순교성지가 있는 이 뒤편길을 거쳐서 서울로 진입하는 옛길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어서 이번에 한번 그 길을 찾아서 답사해 본 결과 옛 모습들을 지금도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. 바로 옛 지도를 통해서 이 위치들을 오늘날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주목될 만한 것이 바로 이 당시에 언더우드 선교사에 의해서 이 서울로 들어가는 길목마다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고, 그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것이 바로 이 잔다리 교회라고 하는 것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잔다리 교회가 있었던 바로 이 지역, 그래서 양화나루에서부터 소래포구나 제물포 항으로부터 양화나루를 거쳐서 잔다리 교회를 거쳐서 서울로 진입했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잔다리교 근처에 바로 이 외국인 순교 성지가 있다는 것을 통해서도 이 잔다리 교회가 서울로 들어가는 중요한 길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합정역 3번 출구 밖으로 나오게 되면 바로 이 대로 뒷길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이 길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만나게 되는 것이 바로 지금의 서교동 교회가 되겠고요. 1895년에 세워졌다고 하는 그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바로 이 교회와 현재도 그 배영 유치원으로 그 전통이 이어지고 있는 당시에 이런 교육기관 등을 통해서 이 길목에 바로 이 서울로 들어가는 중요한 길목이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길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오늘 가장 번화한 바로 이 홍대로 가는 앞 문화의 거리로 가는 길과 만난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결국 이것이 오늘날 이렇게 우리 문화의 중심을 이루는, 젊은 문화의 중심을 이룰 수 있게 된 것 또한 바로 이런 길목이 갖고 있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이곳에 놓여 있었던 일찍이 당인리 발전소가 있었던 곳에 놓여 있었던 이 기찻길 중에서도 이 세교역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세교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오늘날의 홍대의 어울마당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그곳 자체가 일찍이 서울로 들어오는 중요한 소위 물자의 운송과 유통의 중심 루트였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날 이 잔다리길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남게 된 이 길이 양화나루로부터 서울로 진입해가는 중요한 길목이었고, 그곳에 있었던 잔다리, 소위 창천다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은 복개돼서 하수관로가 되게 되었습니다만, 지금도 연대 앞 신촌을 거쳐서 아현으로 넘어가는 중요한 길목상에 위치하고 있었던 다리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양화나루에서 서울로 진입한 중요한 길목상에 있었던 잔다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